Haters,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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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don't kill me.
예, 안녕하십니까. 도봉구 주민입니다. 아, 오늘은 드디어 제 거 벤츠 C63 에이엠지를 크롬 죽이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엠페스트 인천 청라에 있는 엠페스트 스튜디오입니다. 이곳에서 이제 크롬 죽이기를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예, 오빠차 어플로 신청을 하면은 크롬 죽이기, 이제 윈도우 몰딩이 이제 십오만 원에 가능하다고 해요. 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아, 또 뵙겠습니다. <laughs>
<laughs> 거의 저희 한 두 달 만에 뵀죠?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제가 여기서 이제 샵에서 요거를 이제 시공을 한 지가 한 두 달 정도 됐죠.
네.
정말 거짓말 안 치고 랩핑지가 뜨는 데가 없어요.
음.
아, 정말 시공을 하도 잘 해주셔가지고 너무 꼼꼼하게 해주셔가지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또 찾아뵌 이유는 요즘에 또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크롬 죽이기.
그쵸, 네.
예, 크롬 죽이기를 하려고 해요. 근데 얼마 전에 차 휠을 이렇게 도색을 했거든요.
네.
이게 도색을 해버리니까 이런 이제 크롬들이 이제 얘네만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요거를 하려고 하는데 또 때마침 또 크롬 죽이기 또 오빠 차 이벤트를 하-, 진행하신다 그래가지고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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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윈도우 즉 몰딩인데 이 부분이 결국에는 크롬인 경우가 많아요.
네.
저희가 이벤트는 이 뒤로 몰딩을 이제 전체를 크롬 죽이는데 비용이 십오만 원.
차종 상관없이 무조건 십오만 원인가요?
일단 차종 같은 경우가 모든 차종을 십오만 원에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알브이라든지 이런 좀 플래그십, 어, 그쵸.
아, 음, 카니발 같은 거. 어, 네네.
아니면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들, 엑스 세븐이라든지 이런 아우디 큐 팔 등등.
아, 아,
뭐 추가 비용을 예를 들어서 뭐 과하게 첨가하거나 이런 경우는 없고요.
네.
딱 투명하게 안내를 드리기 때문에 사전에 차종만 알려주시면은 추가 비용을 정확하게 저희가 안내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러면은 웬만해서 이제 뭐 한 중형 세단이나 뭐 중형 에스유브이까지는 다 십오만 원에 시공이 가능하다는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많이들 고민하실 것 같아요. 여기 오셔가지고. 여기도 보면은 그릴도 좀 크롬이고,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도어 캐치, 도어 캐치 여기 윗부분도 지금 크롬이고, 그리고 여기 아, 이 엠블럼, 이 엠블럼, 이 엠블럼하고 그다음에 이 엠블럼들, 이런 거 글자 엠블럼, 그리고 이제 벤츠 요 로고, 그리고 요거 트렁크, 요거까지가 이렇게 다 크롬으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요것도 같이 진행을 하려고 하거든요.
네.
그러면 대략적인 추가 비용 좀 한번 안내 될까요?
네, 저희가 이벤트 진행하면서 같이 하시는 부분이니까 저희가 삼만 원에.
네네. 아, 삼만 원에? 아, 이거 혹시, 아, 혹시 이거 제 차라 싸게인가요?
네, 요 정도면 삼만 원이고요.
아니면 다른 분들도 다 똑같이 동일하게?
똑같이.
그러면은 요거는 삼만 원.
네, 그리고 요 로고랑 이런 레터링 같은 경우에는 복합적인 형상이어서 랩핑으로는 퀄리티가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네, 로고. 그쵸.
그래서 저희가 뿌리는 이 고무 랩핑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있죠.
그걸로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레터링 이렇게 일체해서 오만 원.
요거는 혹시 어떻게 처리가 될까요? 요거?
일단 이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 바디 컬러로 전체로 다시 덮는 게,
아, 그냥 오케이. 그러면 그렇게 하고 마지막으로 요거.
네.
아, 이게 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일단 그릴 테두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티가 안 나게끔 저희 오버랩이라고 해서 이제 나뉘어서 시공하는 스킬을 활용해서 저희가 시공할 수 있고요.
네.
어, 영상으로 보시게 되면은 어, 어디서 나눴지?
요 정도는 비용이 요건 한 얼마 정도 드냐?
아, 그릴 같은 경우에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십오만 원은 원래 받아야 되거든요.
음, 십오만 원이요?
네, 저희가 십만 원에 대체적으로 최대한 어, 프로모션을 같이 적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오, 저 옆에서 좀 지켜보고 있어도 되죠? 저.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옆에서 좀 구경 좀 하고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랩핑이 끝났습니다. 오! 우선은 요거 이렇게 쪽 윈도우 쪽 몰딩은 크롬을 다 이렇게 글로시 블랙으로 다 이렇게 가렸고요. 아, 이거는 아, 퀄 좋다. 역시 뭐, 예, 뭐 엠페스트 뭐 제가 전체 랩핑 뭐 맡겨서 후회도 안 했고, 뭐 제 구독자분들도 여기 엠페스트 와가지고 많이들 하신 분도 많이 하신 분들도 계시는데 다들 만족하셨어요. 에, 다들 만족하시고 한번 요거 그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씨. 완벽하죠. 요거 도어 캐치, 원래 여기에도 상단에는 이렇게 크롬이 있었는데 요것도 이 차량 바디색하고 똑같이 맞춰서 이렇게 덮어서 이렇게 하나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원래는 여기가 트렁크 이쪽 부분도 여기가 이렇게 크롬이었거든요. 이것도 이렇게 랩핑으로 해주셨고, 크롬이었는데 요거를 이렇게 도색을 해주셨어요. 하는 김에 이렇게 사장님한테 부탁을 드려서 이렇게 레터링까지, 크롬 레터링까지 이렇게 다 했습니다. 아, 이쁘네요. 차하고 이렇게 일체감이 있어가지고 아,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잘 됐네요. 아, 사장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laughs> 아니, 아까랑, 아까랑 너무 다른데요? 아니, 아까는 조금 에너, 좀 생기가 좀 있었는데, 아, 좀 많이 좀, 예, 좀 기운이 없어지셨네요.
네. 네, 이게 집중을 요하는 이제 시공이다 보니까는 되게 작업 한번 하고 나면은 조금 이게 좀 진이 빠진다고 하죠.
네. 네.
예.
아, 네.
그런 게 좀 있어요. 좀 안도에 좀 이런 좀 뭐랄까, 좀 릴렉스라고 할까요?
어, 네.
그런 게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이게 차가, 어, 정말, 오우. 이게 아마 또 일반 분들은, 아, 이게 뭐가 달라졌어 하는데 그게 있어요.
네.
또 차, 차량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벌써 딱 눈에 보이거든요.
네.
아, 이거 크롬, 아, 죽이길 잘했네요. 분명히 댓글 달릴 거예요. 그리고 퀄리티 너무 좋다고 많이들 달릴 것 같아요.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에요. 제가 너무 감사하고, 요거 또 영상 보고 많이들 오시고 문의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지금은 이벤트로 이렇게 윈도우 몰딩만 이렇게 십오만 원에 지금 행사를 진행을 하지만 아마 제가 봤을 때 <laughs> 이런데 그릴도 같이 하지 않을까 그렇게 세-, 예상이 돼요. 어우, 이거 너무 이쁜데?
아마 이거 그릴도 같이 이렇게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가적인 부위는 오셔가지고 이렇게 사장님하고 상담을 받는 거를 전 더 추천을 드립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세차하실 때만 고압수를 가까이서 쏘지 않으시는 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어, 만약에 들뜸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실 경우에는 저희가 평생 에이에스를 보장해드리니까요.
아. 네네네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보수해드리겠습니다.
아, 네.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들어가겠습니다. 네.